다음은 7번입니다. 상민이는 미술 시간에 크기가 다른 원 모양에 각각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을 칠했습니다. 조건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상민이가 색칠한 대로 원 안에 색칠을 하시오. 자, 원주율은 3.14입니다. 지름이 18cm인 원에 파란색을 칠했어. 원주가 43.96cm인 원에는 노란색을 칠했어. 넓이가 78.5 제곱센티미터인 원에는 빨간색을 칠했어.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아니라 자, 각자의 넓이나 지름을 구해서 가장 큰 원이 만약에 기역이 가장 크다 그러면 여기다 가장 큰 원에 파란색을 칠하는 거겠죠. 두 번째로 요게 기역이 두 번째로 크다 그러면 여기다가 파란색을 칠해야 됩니다. 그런데 칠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반지름이 얼마인지를 구하면 되겠죠. 자, 지름이 18cm인 원에는 파란색을 칠했대요. 지름이 18cm이니까 반지름은 9cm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다음 원주가 43.96cm라고 합니다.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었죠. 자, 그런데 이게 원주가 43.96인데 지름은 모르고 그 다음에 원주율이 3.14였어요. 그래서 네모는 43.96 나누기 3.14로 구할 수 있겠네요. 두 칸을 옮기고, 자, 여긴 하나는 314 빼면은 2, 6이네요. 그리고 4를 하면은 4, 32, 예, 1, 2, 5, 6으로 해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름이 14cm예요. 지름이 14면은 반지름은 7cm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두 번째 원은 반지름이 7cm입니다. 다음 세 번째, 넓이가 78.5 제곱센티미터인 원에는 빨간색을 칠했어. 자, 요걸 보면은 넓이가 78.5니까 반지름 곱하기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3.14가 78.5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모 곱하기 네모를 구하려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을 하려면 78.5 나누기 3.14를 구하면 되겠네요. 두 칸을 옮기고 하면 7850이 되네요. 그래서 2를 하면은 6, 2, 8, 0, 7, 15에서 빼면 7, 5, 5, 7, 0이 되죠. 그러면은 여기에는 예, 여기서 7에서 6을 뺀 걸 안 적었네요. 1570이 됩니다. 그럼 다시 5배를 하면 5, 4, 22, 5, 1은 5, 7, 5, 3, 15. 예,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몫이 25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즉 네모 곱하기 네모가 25cm가 됩니다. 구구단 중에 같은 수를 곱해서 25가 되는 건 5 곱하기 5죠. 그래서 반지름이 5cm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하고 나니까 크기가 처음부터 순서대로 들어가네요. 자, 그래서 가장 큰 거는 9cm, 두 번째 7cm, 가장 작은 거 5cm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름이 기역에는 파란색으로 칠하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를 파란색으로 칠하고 두 번째 원에는 노란색으로 칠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칠했어요. 세 번째 원에는 빨간색으로 칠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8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반원 모양의 울타리 안에 원 모양의 수영장을 만들었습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반원 모양의 울타리 둘레는 몇 미터입니까? 반원 모양의 울타리 둘레라고 했어요. 반원 모양의 울타리 둘레. 요거는 반원인 두 가지를 구해야 됩니다. 여기에 둘레하고 그 다음에 지금 나와 있는 28m 지름의 둘레를 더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원래 28m의 원의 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레 원주를 구하면 지름 곱하기 3.14니까 지름이 28m에 원주율이 3.14인데 원주율을 3과 7분의 1로 구하라고 해요. 3과 7분의 1. 요걸 구하면은 전체 원의 둘레의 길인데 그거의 반이니까 곱하기 2분의 1을 해도 되죠. 나누기 2 또는 곱하기 2분의 1. 자, 그래서 28 곱하기 7분의 22 곱하기 2분의 1. 7, 4, 28. 2하고 또 4하고 2 곱하기 22는 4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반원의 둘레는 44m인데 여기다가 이 세모를 더해야 되겠죠? 여기 직선의 둘레도 더해야 됩니다. 28을 더하면은 2, 72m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원 모양의 수영장의 넓이는 몇 미터입니까? 자, 이걸 전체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여기도 원의 중심을 지나는 걸 그리면은 이 길이도 28이 아니라 여기까지 전체가 28이고 반이니까 14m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지름이 14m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나누기 2 하면 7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7 곱하기 7 곱하기 3.14가 아니라 3과 7분의 1이죠. 49 곱하기 7분의 22, 7, 3, 21이니까 22가 되죠. 7, 7에 49. 그래서 22 곱하기 7은 4, 하나 올라가고 154 제곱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번부터 8번까지 선생님하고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를 계산해 봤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혹시 틀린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